Hello everyone! 안녕하세요. 바이올렛입니다. 오늘 유닛 14, 14강입니다. 새로 배울 단어들을 원어민의 발음으로 먼저 들어볼게요.
Several. Hunger. Take a walk. Instead. Taste. Comfort. Relieve. Commercial. Thirsty. Snack. Vegetable. Slim.
첫 번째 단어는 several, several, 몇몇의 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 형용사입니다. 너무 많지도 않고 셋 이상일 때 씁니다. 명사 앞에서 한정사로 쓰이기 때문에 몇몇의 사람들 several people, 며칠 several days, 몇 번 several times 이런 식으로 사용돼요. 몇 통의 편지를 받다 라고 하면 receive several letters, receive several letters 라고 표현합니다. 다음 단어는 hunger, hunger, 명사로 굶주림, 배고픔이란 뜻입니다. 형용사로 hungry, hungry가 배고픈이죠? 여기에서 나온 거예요. 우리 영화 Hunger Game이라는 것도 있죠. 배를 굶주리는 건 아니었지만 거기서 살아남아야 하니까 어쩔 수 없이 서로를 막 죽이는 영화였죠? 우리 굶주림에 시달리다 라고 하면 표현해볼까요? 시달리다, 고생하다, suffer from hunger, suffer from hunger 이렇게 표현할 수 있고요. 조금 더 수준 있는 비슷한 단어로 starvation, starvation이 있다는 것도 한번 체크하고 넘어갈게요. 다음 표현은 take a walk, take a walk, 산책하다 라는 표현입니다. 앞에 동사 take를 쓰는 게 중요해요. 우리 목욕하다 할 때도 take를 썼었어요. 기억나나요? Take a bath 했었죠? 낮잠 자다도 take a nap 이렇게 하고요. 산책하다 할 때는 take a walk 해주면 됩니다. 그래서 개와 산책하다 라고 하면 take a walk with a dog, take a walk with a dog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instead, instead 부사로 대신에 라는 뜻입니다. 내가 대신할게 라고 할 때 I will do it instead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I will do it instead. 내가 대신 갈게 라고 하면 I will go instead, I will go instead 이렇게 표현하고요. 뒤에 전치사 of 붙여주면 누구누구 대신에 라는 표현이 돼요. 그래서 너 대신에 라고 하면 instead of you, instead of you 이렇게 표현할 수 있습니다.
다음 단어는 taste, taste. 무엇 무엇한 맛이 나다 또는 명사로 맛이란 뜻이 있습니다. Taste는 감각동사라고 해서 뒤에 형용사가 와줍니다. 그래서 이거 맛있다 라고 할 때 it tastes good 이라고 표현하고요. 뭐 단맛이 나네 하면 it tastes sweet, it tastes sweet 이렇게 표현해주면 돼요. 짠맛이 나다 어떻게 표현할까요? It tastes salty 이렇게 표현하고요. 뭐 쓴맛 나네, it tastes bitter 이렇게 표현해주면 됩니다. 감각동사 뒤에 형용사 나온다는 거 잊으면 안 돼요. 자, 그럼 이제 taste 뒤에 e를 탈락시키고 y를 한번 붙여볼게요. 뭐가 남죠? Tasty, tasty, 맛있는 이라는 형용사가 됩니다. 우리 예전에 Tasty Road라는 프로그램도 있었죠? 맛있는 도로. 이렇게 도로에 있는 맛집을 찾아다니는 그런 프로그램이었던 걸로 기억하네요.
다음 단어는 comfort, comfort.
동사로 위로하다, 명사로 위로, 편안이라는 뜻입니다. 이거 요즘 광고에서 나오던데요. 라미란 아줌마가 옷 광고를 하시면서
Comfort is the style.
이렇게 말씀하시던데요.
편안함이 곧 스타일이다. 편해야 스타일이 살지. 뭐 이런 느낌인 것 같아요.
자, 동사로는요, 위로하다라는 뜻이 있어서 피해자들을 위로하다라고 하면
Comfort the victims. Comfort the victims.
이렇게 표현합니다. 뒤에 우리 A, B, L, E 붙이면요, comfortable, comfortable, 편안한 이라는 형용사가 되고요. 앞에 un까지 붙여주면 반대말이 돼서 uncomfortable, uncomfortable, 불편한 이라는 단어가 탄생합니다. 우리 다 배웠던 접미사 접두사예요. 한 단어 가지고 지금 몇 개예요? 세 개를 외웠죠? 다음 단어는 relieve, relieve, 동사로 완화하다, 줄이다 라는 뜻입니다. 우리 스트레스를 푼다 라고 표현하죠? 이때 영어로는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Relieve stress, relieve stress 이렇게요. 명사형은요, relief, relief 이거예요. 그래서 안심이라는 뜻이거든요. 아, 다행이다 라고 할 때 what a relief 이렇게 표현합니다. 다음 단어는 commercial, commercial. 명사로 광고, 형용사로는 상업의라는 단어입니다. Advertisement 또는 ad, ad와 비슷한 단어죠. 차이점은 advertisement나 ad는 안내문, 사진, 영화 형태의 광고라는 것이고요. ad는 그 중에서도 좀 더 비격식적인 표현이에요. 그리고 이 commercial, 이것은 TV나 라디오에 나오는 광고를 뜻합니다. TV에 나오는 화장품 광고라고 하면
A cosmetics commercial.
이렇게 표현해야겠죠.
다음 단어는 thirsty, thirsty. 형용사로 목마른 이라는 뜻입니다. 이 단어는 많이 들어봤죠? 목이 마르다 라고 하면 I am thirsty 이렇게 표현하면 돼요. 명사형은요, 뒤에 thirsty에서 y만 빼주면 됩니다. Thirst, thirst 하면 갈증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snack, snack, 간식입니다. 간식을 먹다, 간단한 식사를 하다 라고 할 때 have a snack, have a snack 이렇게 표현해요. 우리 식사하다 할 때 뭐였죠? Have a meal 했었죠? 식사 사이에 간식 먹지 마. 밥 먹기 전에 간식 먹지 마. 어떻게 표현할까요? Don't have a snack between meals. Don't have a snack between meals. 이렇게 말하면 되겠습니다. 다음 단어는 vegetable, vegetable. 명사로 채소 또는 야채입니다. 이 단어는 쉬우니까 채식주의자를 한번 알아볼게요. 자, 채식주의자는 어떻게 표현하냐? Vegetarian, vegetarian입니다. 그래서 채식주의자를 위한 메뉴 있나요? 라고 할 때 Do you have any vegetarian food? Do you have any vegetarian food? 이렇게 말하면 돼요. 요즘 윤식당에서 그 윤여정 선생님 나오는 윤식당에서 그 외국인 손님들이 와서 가끔씩 이걸 물어보더라고요. Do you have any vegetarian food? Do you have any vegetarian menu? 이렇게요. 마지막 단어는 slim, slim. 형용사로 날씬한 이란 뜻입니다. 우리 광고에서도 많이 사용되는 단어죠. slim한 디자인 이렇게요. 자, 요즘 하도 얇은 제품이 많이 나오잖아요. 몸매에도 이 단어를 사용합니다. 날씬한 몸매를 유지하다 라고 하면 maintain a slim figure, maintain a slim figure 이 되겠습니다. 반대말로요. 뚱뚱한 말고 약간 통통한 이라는 뜻으로 chubby, chubby가 있겠습니다. 네, 오늘 표현들 모두 다 살펴봤고요. 복습 잊지 마시고요. 저는 유닛 15에서 찾아뵙겠습니다. Good job, everyone. Bye bye.